어, 감독님, 이번에 스프링 캠프에서 어떤 부분에 좀 주안점을 두시고 훈련을 이끄실 계획이십니까?
일단 제일 첫 번째 목표가 아, 부상 없이 아, 캠프를 잘 마치고 오는 거고요. 일단 이번 캠프는 좀 투수 쪽에 포커스를 많이 맞춰서 어, 투수 쪽에 좀 많은 기량 향상과 어, 작년에 부족했던 부분을 좀 채울 수 있도록 선발 중간 쪽에 더 치중해서 어, 좋은 기량 향상을 만들어서 어, 좋은 성적이 올릴 수 있는데 큰 보탬이 되도록 잘하고 오겠습니다.
감독님이 생각하시기에 올 시즌 그 우리 팀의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작년에 어, 감독으로서 굉장히 아쉬운 점이 많았기 때문에 어, 작년보다는 어, 분명히 좋은 성적을 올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, 작년에 부족했던 부분들을 캠프에서 잘 준비해서 어, 올해만큼은 어떤 팬들이 바라는 그런 성적을 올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그 감독님의 각오와 더불어서 이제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이번 이천십사 년도 캠프 잘 준비해서 어, 팬들이 아쉬웠던 부분들을 어, 올해는 꼭 어, 원하는 성적을 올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항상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